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마케팅 믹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피로도 알려진 마케팅 믹스는 기업이 마케팅 전략을 개발하기 위해 사용하는 프레임워크입니다. 사피는 상품, 가격, 장소, 프로모션을 나타냅니다. 각 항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제품은 기업이 제공하는 상품 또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마케팅 전략을 개발할 때 기업은 자사 제품이 제공하는 기능과 이점, 경쟁업체와 차별화할 수 있는 방법, 타깃 고객 유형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가격은 고객이 제품 또는 서비스에 대해 지불하는 금액입니다. 기업은 가격을 결정할 때 생산 비용 경쟁 및 소비자 수요와 같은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 할인 또는 번들링과 같은 가격 전략을 사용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장소는 기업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유통하는 경로를 말합니다. 여기에는 실제 상점, 온라인 마켓플레이스 또는 기타 유통 채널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기업은 유통 채널을 선택할 때 고객 편의성과 접근성 등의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프로모션은 기업이 제품 또는 서비스를 홍보하기 위해 고객과 소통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광고, 홍보 및 판매 프로모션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기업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지, 어떤 미디어 채널이 가장 효과적인지, 프로모션의 성공 여부를 어떻게 측정해야 하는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네 가지 요소를 각각 고려함으로써 기업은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포괄적인 마케팅 전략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케팅 믹스는 만능 솔루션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업은 고유한 환경과 목표에 따라 전략을 맞춤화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마케팅 믹스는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을 개발하려는 기업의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각 사피를 신중하게 고려함으로써 기업은 경쟁자들로부터 두각을 나타내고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고 사업을 성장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마케팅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그것이 유익하고 흥미롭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아래에 적어주시면 꼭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더 좋은 콘텐츠를 위해 채널을 좋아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